안녕하세요. 백운산신전의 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2016년도에 들어오는 나쁜 액운은 미리 예방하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홍수막이 신청 예약을 받습니다. 홍수마귀는 삼재풀이 외에도 해마다 들어오는 나쁜 액운을 예방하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자 해서 하는 게 홍수마귀입니다. 동지부터 새해의 운은 조금 5% 들어오고 그 다음에 한 해의 기운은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지가 사실 동지부터 12월 1월 달이 가장 좀 위험한 시기예요. 그래서 겨울에 새해 운에 맞아서 사고 나는 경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홍수마귀는 음력으로 1월 1일부터 15일 사이에 하는 게 홍수마귀인데요. 동지부터 저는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동지달부터 미리 예약을 하시면 동지 때 동지맞이 하면서 또 정월달에 홍수매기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는 동지 때 미리 예약하시는 분들은 두 번을 하는 거죠. 1인 비용은 5만 원입니다. 그러면 준비물은 본인이 입었던 속옷이에요. 속옷을 빨아서 오래돼서 버리려고 하는 속옷들, 그런 거 하나 보내주시고 나이수대로 동전, 내년 나이수대로 동전을 보내시면 됩니다. 어차피 속옷도 이제 태워버리고 동전도 버릴 거기 때문에 10원짜리 동전이어도 괜찮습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운산신전의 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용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해요. 26년도에 들어오는 살이 상문살이 들어와요. 상문살이 뭐냐 하면은, 상문살이 들어왔다는 거는 내 가까운 지인들이 누가 돌아가셔서 반드시 상가집 갈 일이 생긴다 이 소리예요. 그럼 상가집을 가는데 어떻게 해요? 전화로 들어도 상문살이 끼는 거고, 갔다 온 사람은 바로 만나도 상문살이 끼고, 상가집 주변을 지나가도 상문살이 껴요. 그러니까 안 좋은 기운이 나한테 묻는 거지. 이게 잘못 묻으면 내가 죽을 정도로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비방하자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비방법을 정확히 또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이대별 운세 말씀을 드릴 건데요. 상문살은 이런 것처럼 가까운 지인들이 돌아가시거나 이랬을 때 무조건 상가집을 가지 말라가 아닙니다. 중요하신 분들은 가야 돼요. 이렇게 인간관계도 하지 않고 어떻게 또 살아가요. 그렇죠? 하지만 조금 떨어진 관계라면은 제가 뭐라고 얘기해. 부조금 좀 더 넣자. 응? 못 간 만큼 돈을 좀 더 넣자. 응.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상가집 갈 때는 꼭 뭘 가져가냐. 팥하고 소금입니다.
소금은 왜 갖고 가냐면요, 솔직히 말하면 소금은 귀한 음식이에요. 소금 가지고 전쟁도 치를 정도로 우리는 소금 없으면 죽어요. 소금 안 먹으면. 이 몸 안에 있는 염증 치료 역할을 해주는데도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소금 없으면 우리는 죽어요. 그래서 소금을 던지는 거는 이거 먹고 떨어져라요. 사람들이 한번 붙으면 그냥 안 떨어지잖아. 뭐라도 줘야지 떨어지잖아. 거지들 오거나 이랬을 때도 소금 뿌리는 것도 이거 먹고 떨어져라 이거든. 그래서 던지는 겁니다. 근데 나쁜 기운들은 그것만으로는 안 떨어지니까 붉은 팥과 소금을 같이 던지는 거예요. 사실 귀신을 퇴치하는 역할은 붉은 팥이 해줍니다. 붉은 팥을 귀신들이 싫어해요. 나쁜 기운들이 싫어해. 상문살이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팥하고 소금을 가져가는 겁니다. 팥하고 소금을 가져가서 웬만하면 붙지 말아라 이런 소리고, 근데 우연치 않게 부딪히면 붙겠죠. 붙으면 그거 어떻게 할 건데, 떨어뜨려야 되니까 집에 갈 때 떨어뜨릴 때 집 들어가기 전에 길거리도 괜찮고 집 문 앞에서도 괜찮아요. 나는 집 방향을 바라보고 어떻게 반대편에다 던져야 되니까 머리 뒤로 3번 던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래? 떨어진 것도 나한테 또 붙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뭐 어떻게 가둬줘야 되잖아요. 못 돌아다니게. 그래서 침 3번 퇴퇴 뱉으라고. 나는 침이지만 이 나쁜 기운들한테는 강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게 이제 가장 기초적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약쑥이에요. 약쑥. 요즘 쿠팡에 가면 이런 거 팔아요. 이런 거 거의 한 2,000원 정도면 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태우는 거예요. 여기 안에 고춧가루도 들었고 다 들었어, 소금도. 요거를 이제 매운 내가 냄새가 나도록 태우는데, 이거를 일반 아파트에서는 큰일 나요. 스프링클러 작동되고 다 집안만 난리 법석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단독주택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압축시킨 게 이겁니다. 요런 같은 경우는 빌라 같은 경우 스프링클러 작동 안 되는 빌라 같은 경우는 요런 거 정도 하면 좋아요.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불을 붙이면은 담뱃불 타듯이 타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나한테 붙은 거부터 떼려니까 내 머리 위를 3번 더 돌려야죠. 어떻게 돌려? 우리는 시계 방향으로 사니까 빨리 떨어뜨리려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야 돼요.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3번 돌리고, 아픈데 나쁜 기운 빨랑 떨어지라고 아픈데 이렇게 돌리고, 그쵸? 이렇게 떨어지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집안에도 붙어있는 거 어떻게 해? 집안에 있는 우리 먼지 뭐 손 행주로 닦듯이 집안에 붙어있는 나쁜 기운을 턴다 생각하고 집안도 주방이며 화장실이며 거실이며 군데군데 청소하듯이 둘러내는 거예요. 나쁜 기운 떨어지라고.
아, 이것도 너무 강할 수도 있어. 요즘은 좀 냄새에 민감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아파트에서 주로 쓰는 게 이겁니다. 향처럼 나왔어요. 향처럼 나왔는데 이거 향이 아니에요. 일반 향하고는 달라요. 집에서 향을 피우면 귀신을 부르는 거고 이거는 귀신을 쫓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불을 붙이면 쑥냄새가 은은하게 나지만 매운내도 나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로 너무 약하니까 세 개로 하라고 그래. 그리고서 이걸 계속 태워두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깝깝해요 또. 그래서 냄새도 진해지니까 두 개는 물에다 살짝 꺼요. 물에다 살짝 끄면 다음에 또 쓸 수 있어요. 마르면. 그리고 하나 정도만 병 같은 데 꽂아서 거실에다 놓고 문 열고 환기시키라고 그래. 환기시키면서 하셔도 태우셔도 돼. 그렇게 하고 다음에 또 쓰는데, 그래서 상가집 갔다 왔을 때 아니면 피를 봤을 때 혹은 싸웠을 때 마음이 울적할 때 쓰라고 제가 요거를 부적 보내드릴 때 꼭 3개씩 넣어드리거든요. 홍수막이 하시는 분들 부적 작년에 받으신 분들을 절대 무조건 지금 태우거나 없애지 마세요. 그냥 갖고 계세요. 새 부적 받으시면은 작년 부적은 뭐 책상 서랍이나 화장대, 베개 속 차에다 두고 새 부적은 또 지갑에 넣어서 갖고 다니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그래서 부적 보낼 때 보내드리는 이거 3개 그렇게 쓰시고, 부족할 경우에는 제가 여기 우리 그 유튜브에다 클릭해놨죠? 클릭해 놓은 거 쿠팡에서 사시면 되는데, 저기 쿠팡에 잘 들어가셔야 돼. 뭐 이런 거 한 통에 4,900원 올려놨는데 가끔 에러 났을 때는 8,300원짜리로 들어가지더라고요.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이대별 운세 말씀을 드릴게요. 26년도 15살 됩니다. 26년도에는 운으로 치면 아군이에요. 굉장히 나빠요. 운은 나쁜데 신체적으로는 성장하는 제2의 사춘기가 돼요. 그러면 에너지는 막 넘치고 이성에는 눈을 뜨고 막 그럴 때거든. 사실 요럴 때 취미 활동을 좀 시켜라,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취미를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에너지를 어디든 발산을 해야 되잖아요. 이걸 다른 쪽으로 잘못 발산해 버리면은 굉장히 길을 잘못 갑니다. 그래서 좋은 곳으로 갈 수 있게 좋아하는 스포츠를 시키든 음악을 시키든 뭔가 취미 발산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때쯤 되면 성교육도 시켜야 되는 겁니다. 물론 학교에서 하는 성교육 옛날에도 한동안 했는데, 이 성교육이 물리학적으로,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는 성교육을 시키지만 진짜 인간적으로 성교육을 제대로 못 시키는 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요즘은 부모님이 해줘야 돼. 어머님들이 좀 신경 쓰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27세가 되는 용띠죠. 27세가 되는 용띠는 운이 좋아요. 26년도에는 좀 열심히 일을 해둬야죠. 그렇죠? 해두고 자리도 잡고, 운이 좋다는 건 뭐예요? 열심히 일하자잖아.
운 나쁠 때는 힘들면 쉬어가고 돌다리도 두들기고 변화를 주지 말자는 거라면 운이 좋을 땐 열심히 일하자. 그래야지 얻을 것이 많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열심히 일한 것이 다음에 좋은 결과로 나오죠. 그렇게 하시면 좋고요. 또 이제 39세가 되는 용띠죠. 39세 용띠들은 운이 세모예요. 운이 세모니까 어떻게 너무 힘들면 좀 쉬어가고 변화를 줄 때는 돌다리도 두들겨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또 27년도까지 이어져 가는 거니까는 항상 좀 유지 발전하고, 그래도 세모는 여름운이기 때문에 여름에 우리 뭐예요? 먹을 거 많잖아요. 즐겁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길을 잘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1세 용띠들이 또 운이 또 나빠요. 한 몇 년 운이 좀 좋아서 좀 이제 좀 뭐 좀 해볼까 했더니 또 운이 나빠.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좋을 것 같아서 조금 좋아지니까 어떻게 막 늘리고 벌려. 그러면 쫄딱 망하는 애가 되죠. 그래서 제가 이 운의 흐름을 꼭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51세 같은 경우는 운이 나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겨울이다. 겨울에는 어떻게? 안전한 곳에서 일을 하자. 하던 거나 열심히 하고 너무 힘들면 좀 줄여가고, 이럴 때 늘리면, 잘못 늘리면 안 돼요. 하던 일 열심히 하는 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 승진이 계속 안 되던 사람들이 이런 애 승진이 될 수 있다는 거고는, 운이 나쁘다고 못 산다는 거랑은 절대 다르다. 이거 참고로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63세 용띠도 운이 좋아요. 운이 좋으니까 하시던 거 열심히 하세요. 하지만 나이를 먹어가면 제가 60은 제2의 인생이잖아요. 인생은 60부터 그러잖아요. 근데 빨리빨리 지나가. 60부터는 하루하루가 60km로 달려요. 10대는 10km로 달리니까 이상하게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은데, 60 넘으면 자고 일어나면 내일이야. 벌써 한 달이야? 벌써 1년 갔어. 이렇게 60km로 가거든요. 빨리빨리 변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건강관리 좀 신경 쓰시고 빨리빨리 변하는 거에 내가 좀 대응을 잘해야 되자. 다시 한번 무언가를 정리정돈하고 재정비하는 시기고, 하던 일은 열심히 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5세 용띠가 있죠. 1952년생입니다. 운이 좋아요. 근데 이제 나이 먹을수록 뭐라 그랬죠? 세포가 생성이 안 되니까 어떻게 건강관리 하셔야 돼. 몸에 좋은 보약도 좀 드셔야 되고, 비타민은 필수예요. 예, 필수. 골고루 영양소 섭취하시면서 또 나름대로의 소일거리도 좋아요. 소일거리도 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뭐 취미활동, 봉사활동이라도 좀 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아요. 안 그러면 뭐 요즘 노인성 우울증 이거 되게 무섭다고 하거든요. 그런 거에 걸리지 않게. 87세가 되시는 용띠 운이 나쁩니다. 나이 드실수록 상가집은 웬만하면 가지 말라고 그래요.
상가집 한번 갔다 올 때마다 마음 안에 기나 에너지가 뚝 떨어져요. 그리고 특히 봄, 여름, 가을 환절기 때 요때 이 감기가 병의 원인이 돼서 또 돌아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건강관리 잘하고 스트레칭도 좀 하시고 운동도 살짝 하시면서 그냥 내가 하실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찾아서 즐겁게 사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나이 먹어서 많이 할 수 있는 게 뭘 거예요? 그냥 우리 아이들 잘 되라고 기도해 주시고 손자 손녀 잘 되라고 기도해 주시는 거, 이것만큼 또 좋은 거 없습니다. 용띠이신 분들 26년도 대박들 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만 마치겠습니다.